할렐루야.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말씀은요, 요한계시록의 핵심이자 그리고 어, 성경 전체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기간 중에 가장 많이 말씀하셨던 그 천국 복음에 대한 그 말씀에 이제 실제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완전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이죠. 어, 저 한마디로 천국에 관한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믿어지고 또 깨달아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사도 요한이 비록 어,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증언하다가 어, 이렇게 밧모섬이라고 하는 어, 유배지에서 어, 약 십팔 개월 동안 어, 그렇게 에, 홀로 어, 고독한 시간, 힘들고 어려운 노동의 시간을 에, 가졌습니다마는 어, 그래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환상과 또 음성을 통해서 얼마나 은혜가 충만하고 또 소망이 있고 또 감격된 그런 시간들을 보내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나 또 환경이나 또 내가 가진 것이 너무 부족하고 또 건강의 문제로 여러 이 삶의 고난의 문제로 지금 굉장히 고독하고 또 외롭고 또 힘들고 아프고 그럴 수 있습니다만은 음, 사도 요한처럼 늘 말씀으로 충만하고 또 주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보고 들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음, 여러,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또 소망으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이 요한계시록에서 어, 사도 요한이 보고 들은 것이 몇 번인가라고 살펴보니까 어, 일 절과 이 절에 나오는 것처럼 보니, 보매라고 하는 단어가 요한계시록에만 총 삼십팔 번이 나오고요. 음, 삼 절에 나오는 들으니라고 하는 단어를 세보니까 어, 스물한 번이 예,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 중에 사도 요한을 택하셔서 그로 하여금 영적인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시고, 그래서 보좌와 보좌에 앉아 계신, 그리고 어린 양과 또 그를 경배하는 이십사 장로와 보좌, 천국에서의 예배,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천년왕국, 이 모든 것을 보여주시면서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 그리고 또 어, 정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때에 얼마나 비참하고 또 어, 정말 어, 그런 극렬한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통해서 음, 그런 어, 최후에 어, 이렇게 전쟁이 벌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또 얼마나 두렵고 떨렸을까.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이 마지막에 최후의 승리자가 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다는 것을 보면서 안도와 또 평안과 기쁨이 넘쳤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바로 우리에게도 영적인 눈이 열려지고 또, 들, 또 귀가 열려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어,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오늘 본문 일 절, 어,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면요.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아멘. 우리는 종종 천국에 대한 말씀과 또 간증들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천국을 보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런 책들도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그리고 여호와의 증인과 같은 그런 이단들이 이 천국에 대한 많은 그런 해석과 또 주장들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바로 오 절 말씀을 통해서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고 하니까 지상 낙원을 변하게 하신다라고 주장하는 이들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요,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은 어떤 새롭게 되어지는 것이 발전이나 개선되는 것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장차 임하게 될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처음 하늘과 처음 땅과 바다가 없어진다라고 말씀해주고 있고요. 이어서 사 절에 보니까 사망이 없고 애통이나 또 어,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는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고 또 살고 있고 경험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본질적으로 완전히 새롭게 되어진다. 이전 것은 다 사라지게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에 누가 사는가라고 하는 거죠. 이 절에 보니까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다. 하늘에서 내려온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어, 바로 하나님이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준비된 것이 내려온다라는 거예요.
어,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에 보면 제자들에게 십자가에서 죽기 전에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어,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님은 무엇을 하고 계실까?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하고 계시다, 준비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 준비된 것이 때가 되면 내려온다, 어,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러니까 완벽하고 완전한 준비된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어, 삼 절에 보니까 보좌로부터 큰 음성이 들리는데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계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천국에 들어갈 자, 천국에서 살 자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고요. 하나님은 친히 영원토록 그들과 함께 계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고, 어, 이 성도들의 이 땅에서의 모든 고난과 아픔, 또 순교의 피까지도 주님께서 아시고 위로하시며 눈물을 닦아주신다라고 하는 음성을 사도 요한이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구 절 십 절에 일곱 대접을 가지고 일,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세상에서는요, 우리가 가진 것이 없고 또 배운 것이 없고 또 누리지 못한 것이 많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성도인 저와 여러분은요, 보석과 같이 그보다 더 귀하게 하나님이 여기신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한 우리가 영원히 어, 살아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 또한 그렇게 아름답고 이 세상에서 누리지 못한 그 맑고 귀한 그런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어, 정말 깨달아야 될 것은 나라고 하는 존재, 우리라고 하는 존재는 바로 이 성도라는 그 직분에 담겨져 있는 것처럼 구별된 자들입니다. 어, 하나님의 빛나는 보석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리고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에 보면 어, 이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성곽과 열두 문이 나오고 있는데요. 먼저 열두 문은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열두 진주로 되어 있다. 이 문들 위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 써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고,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는데 그 위에 열두 사도의 이름이 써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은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요, 구약의 모든 성도들과 신약의 모든 성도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성곽의 개초석과 열두 문이 각종 보석과 진주로 되어 있는 것에 거기에 집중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 이 간증하는 사람들, 또 천국을 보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어, 이렇게 어, 뭐 보석집, 진주집, 그리고 큰 집, 작은 집, 또 전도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의 집은 어, 개털 모자 쓰고 에, 그런 집을 어, 이야기하는 것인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문학적 표현이기 때문에 에, 이것의 화려함에 우리가 현혹되지 말아야 되고요. 더 중요한 것은 어, 열두 지파의 이름들과 열두 사도의 이름, 바로 믿음의 백성들의 이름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십이 절에 보면 천국에는 성전이 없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자체가 성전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십삼 절, 이십칠 절에 보면 천국에는 해와 달이 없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바로 어, 그 빛의 본질이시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는 밤이 없고 밤, 어, 문이 활짝 열려져 있다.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이 그 문을 통하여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고 믿음의 확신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믿음, 주님의 믿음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시험이 오나 또 환난이 오나 또 핍박이 오나 어, 여기서 우리가 천년만년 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관과 같고 잠시 머물다 가는 그런 또, 어, 소풍과 같은 그런 인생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삶에 집착하지 말고 또 고난에 너무 염려, 어, 염려하거나 또 매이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어, 힘써서 믿음의 경주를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정말 주님이 말씀하시고 어, 또 말씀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의 성취가 하나님의 나라로 완전하게 임하게 되는 것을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은혜와 감격과 소망을 주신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정말 사도 요한처럼 우리의 인생이 그런 정말 격리되어지고 또 고독과 또 인생의 아픔과 슬픔 가운데 있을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맞아주시고 또 영원토록 주님의 영원한 생명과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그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견디게 하시고 인내하게 하시고 믿음의 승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을 주님께서 아버지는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처럼 우리 또한 그들을 긍휼히 여겨서 주님께로 인도하고 주님의 나라를 말하고 보여줄 수 있는 우리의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